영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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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팅탱탱 영감탱이.
에헴 에헴, 닭하고 품하고 땅하고 모두 다 내 거야.
모두 다 네 거야.
야, 너 이리 와봐라.
예.
그리고 잘 들어.
예.
저기 소장놈 집에서 닭 몇 마리 안 보냈냐?
안 보냈냐?
안 보냈어요.
안 보냈대요.
그려, 그럼 지난번 애벌론 때 저기 소장놈 집에서 품 좀 보냈냐?
품 좀 보냈냐?
안 보냈어요.
안 보냈대요.
에헴 에헴, 그럼 저 집들 땅 당장 빼라고요.
당장 빼라네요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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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어제 한잔하던 구장집 가서 내년부터 그 땅에 농사 지으라고 그 집에서 황소 한 마리 보낸다니 가서 받아오니라.
황소!
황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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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소.